아우. 와! <laughs> 버려 이런 거. 신성한 게임장에서 이건 너무 강력하다. 어디로 올라와? 다시 내려가. 담당 일진 등장. 아, 미끄덩? 뭐야? 가고? <laughs> 다 패지 말고 임마! 요호아! 사회 냉혹함이라는 걸 좀 보여줘야겠구만. <laughs> 세 명이서. 그래, 다 같이 가. 상대 부엉이가 좀 할 줄 아는 사람인데, 일부러 열심히 안 해. 일부러 열심히 안 해, 이 사람이. 이 사람이 그나마 할 줄 아는 사람인데. 그러니까 열심히 하게 동기부여를 좀 해줘야겠어. 쪼개져라, 쪼개져라, 머리 쪼개져라. <laughs> 아우. 와! <laughs> 와, 명장면 나왔다. 와! <laughs> 명장면 나왔다. 이야, 차! 이야, 차! 어휴. <laughs> 본인이 가죠?
가버리고 나는 살고. <laughs> 게임 너무 재미없다. <laughs> 어? 게임 너무 재미없다. 막 아니 게임 시작하기도 전부터 애초에 때리고 있는데요? 뭐야? 아니 야! <laughs> 팀원 노리네. 망했네. 꺼져 이씨. 맨 윗자리는 나의 것이다. 우와! 아니 뭐 이렇게 멀리! <laughs> 아니, 팀원 보내버리는 거 보소. 죽었다 이거. 뭐 살았다. 아니 뭐 할아버지처럼 지긋하게 지긋하게 포즈 잡고 말이야. 어? 할아버지처럼 포즈 잡고 그냥 걔 잘 잡네. 뒷짐지면서 백통만치 흔들어버리네. 와 나이스 이겼어. 와 개 잘하네. 아까도 얘가 마지막에 남지 않았나? <laughs> 잘하는 거 보소. 에이? 하나, 둘. 아 비켜봐. 나이스. 버려 이거는 이제. 일로 와 이 자식아, 일로 와. 일로 와 머리. 아!
이걸 역전패 당한다고? 안돼! 졌어. 내가 두 명이나 보냈는데 졌어. 이런 씨. 아, 이미 갔네. <laughs> 가, 가, 가. <laughs> 꺼지고. 너도 꺼지고. 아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! 아, 미친 새끼 아니야 방금 우리 팀. 미끄덩. 아, 까비. 날먹 쌉 가능이었는데. 포기하는 게 나을 텐데 그거. 맞추기 어려울 텐데. 맞춘다고 해서 이득이 없어. 응, 졌어. <laughs> 나이스. 일어나기만 하면 이긴다. <laughs> 정확해. 와, 또 맞아. 뭐야, 떨어졌어. 뭐야, 뭐 맞고 떨어진 거냐? 서로 주먹 쳤는데 서로 맞았나 보다. 만난 거 별로 없는 것 같아. 어! 분탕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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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 <laughs> 안돼! 주워, 주워. 아니 왜 못 주워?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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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!
아, 녹여줘, 녹여주세요, 녹여주세요. 휴. 와! <laughs> 와! 아! 아! 와! <laughs> 아니, 이게. 아! <laughs> 아니, 여기 쏙 들어가냐. <laughs> 미친. 바로 낚시 미끼행. 이거 잡을 방법이 없어? 오, 뭐야? 뭐야, 아니, 죽었는데? 뭐야? 대박. 아, 재미없어. 아이, 재미없어, 진짜. 나 집에 간다. 아이, 니들끼리 잘 놀아. 아이, 나 진짜, 아이, 너무 재미없다. 너 맨날 너네들만 재밌는 거 하고 말이야. 아이, 진짜.